이야, 정말 이 노래를 들으니까 굉장히 뭔가 상상이 되더라고요.
네.
소복히 쌓인 그 거리를, 눈이 소복히 쌓인 그 거리를 그 연인이 걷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. 네.
네. 사랑하는 사람과 하고 싶은 일. 이렇게 목록을 적는다면 쭉 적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계속 또 못하고 계시니까.
네, 그죠. 네.
네, 한번 한마디씩 해볼까요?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사람과 꼭 하고 싶은 일.
네. 사랑하는 사람과 보내게 된다면 저는 그냥 편안하게 손잡고 걷고 싶어요. 네.
아,
<laughs>
저희 방송은 좀 솔직한 방송입니다. 네.
아, 네, 정말로 걷고 싶어요.
네.
사람 엄청 많은 명동 거리 있잖아요. 거기 이제 24일 날 걷고 싶어요. 네. 네.
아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가 주어지면 굳이 뭘 하지 않아도 그냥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아니, 다비치 여러분도 궁금한데요. 뭐 하고 싶으세요? 크리스마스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.
일단 공연장에 남자친구를 불러가지고 객석으로 부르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객석에서 남자친구 다 보는 앞에서 남자친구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는 거죠.
아주 남자분 행복해 하시네요. 네.
지금 이거 듣고 갑자기 떠오른 건데요. 그건 왠지 김형준 씨가 나중에 하실 것 같은데요. <laughs> 네.
25일이 크리스마스 날이 황정음 씨 생일이에요. 네. 7년째, 아니 7년째 저 아까도 말했듯이 공연만 <laughs> 하고 있어가지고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생일 파티를 못 해줬는데 한번 요번에 진지하게 고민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좋은 음악과 함께하는 아이콘 특집 크리스마스 콘서트 함께하고.